주 하느님께서 내 길을 열어주시니 나는 거역하지도 않고 뒤로 물러서지도 않았다. 나는 매질하는 자들에게 내 등을, 수염을 잡아뜯는 자들에게 내 뺨을 내맡겼고 모욕과 수물을 받지 않으려고 내 얼굴을 가리지도 않았다. 오늘 우리가 들었던 일독서 말씀입니다. 이 독서는 계속해서 말씀합니다. 누가 믿음이 있다고 말하면서 실천이 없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러한 믿음이 그 사람을 구원할 수 있겠습니까? 믿음이, 믿음의 실천이 없으면 그러한 믿음은 죽은 것입니다. 우리의 인간적인 사정들 때문에 이래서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이해하실 거다. 나의 이러한 행위들이, 이러한 타협이 하느님께는 이해하고 이해받고 공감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내 편의대로 나의 신앙이든 나의 삶을 그렇게 만들어가고 있지는 않은가. 우리가 돌이켜볼 일이라고 <clears throat> 여겨집니다. 주님께서는 오늘 복음 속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르려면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정녕 자기 목숨을 구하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고 나와 복음 때문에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구할 것이다. 신앙이 무엇라고 생각합니까? 우리들에게 진정 신앙이 우리들에게 생명을 주고 구원을 주는 것인가? 아니면 내게 필요한 것들을 그저 얻기 위해서 도구로서 신앙을 사용하는 것인가? 주님께서도 하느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 많은 고난을, 수난을 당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오늘 주님은 제자들에게 수난에 대한 예고를 하십니다. 사람의 아들이 반드시 많은 고난을 겪으시고 원로들과 수석사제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배척을 받아 죽임을 당하셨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셔야 한다. 이 얘기를 듣고 베드로는 펄쩍 뛰면서 그러면 안 된다 라고 예수님을 반박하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탄아, 내게서 물러가라. 너는 하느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우리의 인간적인 판단과 생각이 하느님의 일을 거스르고 하느님의 뜻을 거스를 때가 있을 수 있지 않겠는가.
그러면 우리는 예수님을 누구라고 고백하는가? 세상 사람들이 누구라고, 예언자라고, 아주 인간적인 훌륭한, 어, 위인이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정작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아니 제자들에게 물으신 것처럼 너희는, 아니 나는 예수님을 누구라고 생각하는가? 정말 구세주 그리스도라고 고백하고 있는가? 아니 입으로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그것을 증거하고 있는가? 라고 되묻지 않을 수 없다. 말 그대로 예수님을 우리의 주님, 주인이라고 고백한다면 나에 있는 모든 것이 주님의 것이어야 합니다. 나의 선택, 나의 생각, 나의 판단, 이 모든 것이 주님께 맡겨져야 온전히 주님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도 우리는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판단이 우선하지는 않습니까? 만일 그렇다면 오늘 베드로가 그랬던 것처럼 예수님께 사탄아 물러가라! 내게서 물러가라! 이런 꾸짖음을 받지 않겠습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리스도 메시아에 대한 기대치가 있었습니다. 그들을 정말 그 속박에서부터 건져내실, 건져내줄 그런 분으로 여겼죠. 그래서 굉장히 능력 있고 힘 있는 분, 이렇게 기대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그들의 그 종살이와 같은 그런 속박에서부터 자유롭게, 자유롭게 건져내는 것을 구원이라고 여겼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예수님을 누구라고 고백합니까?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면서도 여전히 우리의 인간적인 세상, 현세 안에서의 그런 어려움, 이것을 해결하는 우리가 고용한 해결사 정도로만 생각한다면 우리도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 우리의 앎을 바꿔야 하지 않겠습니까? 마더 데레사는 자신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나는 주님의 손에 들린 몽당 연필입니다. 그분의 손에 들려 있으니까 연필을 사용하고 완하고는 그분의 뜻에 살겠습니다. 쓰임새가 거의 다 됐는데, 그 몽당 연필 자체가 이제 쓰임새가 다 됐는데 그러다가 쓰다가 툭 하고 심이 부러지면 그것은 주인이 다시 이 깎아서 사용할 수도 있고 또 아니면 다른 용도로도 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내어 맡겨진 존재, 이것이 몽당 연필이라고 그녀는 생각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내 뜻을 관철시키려고 하는, 그러니까 하느님의 뜻과는 상관없는 그런 생각을, 그런 판단으로 우리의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우리는 다시 이 물음에 직면합니다. 나는 예수님을 누구라고 고백하는가? 여러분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고백합니까? 진정 살아계신 그리스도, 우리를 건져내 주실 주님이라고 고백합니까? 인간적인 그런 판단만 맡길 것이 아니라 온전히 주님께 우리의 모든 것들을 맡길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한다고 말씀하실 때 이것은 한편에서 자신을 버리는 것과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과 다르지 않다고 여겨집니다. 가장 살아가면서 어려운 것이 자기를 버리는 것이겠죠. 불뚝불뚝 솟아오르는 나라는 것 때문에 십자가를 지는 것도 그렇고 나를 버리는 것도 그렇고 더 어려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버리고 십자가를 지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예외 없이. 바오로 사도는 자신이 그리스도 때문에 자신이 소중하게 여겼던 그 모든 것을 다 버렸다고, 쓰레기로 여긴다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나에게 이롭던 것들을 나는 그리스도 때문에 모두 해로운 것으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나의 주 그리스도 예수님을 아는 지식의 숭고한 가치 때문에 다른 모든 것을 해로운 것으로 여깁니다. 나는 그리스도 때문에 모든 것을 잃었지만 그것들을 쓰레기로 여깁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얻고 그분 안에 있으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때문에, 주님만을 위해서 있는 존재로서 그렇게 고백되어지는, 그래서 그것을 실천하고 살아있는 신앙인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미사를 봉헌하면서 이 전례 안에서 우리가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 또 그렇게 기도해야 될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잠시 묵상합시다.